네, 리더스뱅크 사고요. 오늘부터는 유닛 팔 들어갈게요. 유닛 팔은 번호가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세 개가 있고요. 이십이 유닛 한 개마다 세 개씩 있어요. 버뮤다 삼각지대의 미스터리. 버뮤다 삼각지대 아마 들어본 친구도 있을 거야. 요거에 대한 미스터리가 다루고 있고, 아인슈타인 닮은 꼴 찾기 대회라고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기상어가 인기 있는 이유에 대해서 있고요. 한 장 넘겨볼게요. 미스터리가 제목이죠.
Unit eight. twenty-two. There's a scary place in the Atlantic Ocean. Many strange things happen there.
There's라고 해서 문장이 제일 앞에 오면 뭐뭐가 있다 라고 했죠. There is는 뒤에 단수가 오고요. There are는 복수가 오죠. 그럼 scary place가 있다. 어디에? Atlantic Ocean. Atlantic Ocean은 대서양이라고 하거든요. 대서양. 대서양에는 scary place, 무서운 장소가 있다라고 있죠. Many strange things. 아, 이 부분이 주어고 there is 부분이 동사로 보면 돼요. 얘는 주어 동사 바뀌어 있다 그랬죠? 많은 이상한 것들이 또는 일들이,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Happen, 뭔가 일어나다죠. 일어난다. 얘가 동사고 이렇게 there가 단독으로 올 때는 거기에서라는 뜻이 돼요. 거기에서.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많은 이상한 것들 해도 되지만 많은 이상한 일들 하셔도 돼요. 그래서 things는 조금 여러 가지 뜻이 있긴 한데 것들, 일들 또는 물건들을 가리키기도 해요. 그래서 많은 이상한 일들이 거기에서 일어난다.
So far, seventy-five airplanes have gone missing, and hundreds of ships have disappeared.
So far라고 오른쪽 아래 단어 있죠. 보시면 지금까지라고 나와 있을 거야. So far를 통으로 외워주시면 좋고요. 지금까지 seventy-five, 아, 숫자를 쓰려고 그랬는데 칠십오 개죠. 칠십오 개의 airplanes, 비행기가 주어고요. Have gone, 어디서 많이 봤죠? Have 플러스 피피 형태. 우리 시제 배울 때 열두 개의 시제 중에 현재 완료 시제 있잖아요. 그 시제로 쓰였어요. 현재 완료는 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밑으로 내려와 보세요. 이행과 삼행에 보시면 현재 완료 have나 has 플러스 과거분사 피피 요런 형태로 현재 완료가 생겼고요. 용법에 따라 해석이 조금씩 다르긴 한데 뭐뭐 해버렸다 결과용법으로서 과거부터 지금까지도 영향을 주는 어, 현재 완료의 기본 용법은 그거고요. 그래서 결과로서 뭐뭐 해버렸다. 그래서 현재까지 영향을 준다. 현재 뭐뭐 하다. 이거고 Somebody has taken my bag. 누군가가 내 가방을 가져가 버렸고 나는 그걸 찾을 수 없어. 그래서 지금까지도 영향을 주는 결과 용법이에요. 지금도 알 수가 없다는 거죠. 다시 올라가서 지금까지 칠십오 개의 비행기가 gone, go에다가 missing 보면 오른쪽 단어에 실종되다라고 돼 있죠. 요거까지 합쳐야 돼요. 그래서 실종됐고 해석 느낌은 약간 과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실종이 되었고 hundreds of ships, hundred s가 붙으면 수백 개라고 하시면 돼요. 수백 개의 배가, 이것도 주어죠. 문장이 또 시작됐어. Have pp, have disappeared. 요게 동사죠. 사라졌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영향을 주고 있다 이 얘기고
Where is this mysterious place? It's called the Bermuda Triangle.
Where is this mysterious place? 여기를 쭉 연결하시면 이 미스테리한 장소 이렇게 보시면 되죠. 미스테리한 해도 되고 이 불가사리한 this 다음에 바로 형용사나 명사가 나오면 이만 붙여. 이것은 하지 말고 이 불가사리한 장소는 where 어디일까라고 했죠? It is called. It is called는 수동태죠. 그것은 뭐뭐라고 불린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Bermuda Triangle, 버뮤다 삼각지대. 아까 제목이 있었죠. 그것은 버뮤다 삼각지대라고 불린다 라고 하시고
If you connect the points between Bermuda, Florida, and Puerto Rico, it makes a triangle.
if는 조건절이죠. 만약 뭐뭐 한다면. 여기 해석하기 전에 여기 밑에 지도 한번 보실래요? 버뮤다 요 지역하고 플로리다 그 다음에 푸에르토리코 요 세 개를 연결하면 이렇게 삼각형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영어에서 삼각형은 triangle이라고 하잖아요. 만약에 당신이 if절의 주어 connect가 연결하다죠. 연결한다면 해주시고요. 포인트는 포인트죠. 점들. 점들이란 말이 있어. between은 어디 어디 사이에 라는 거죠. 사이에 점들을 연결한다면 어디죠? 버뮤다, 플로리다 그리고 푸에르토리코 사이에 점들을 연결을 한다면 끊고 주절 그것은 만든다죠. 그것은 삼각형을 만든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Inside this triangle, scary things happen to sailors. Compasses don't work, so they lose their way.
Inside는 어디 어디 안에서죠. 그러면 이 삼각형 안에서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이 삼각형 안에서 scary things, 무서운 일들이, scary things 줄이 그어졌죠? 문제 있어 오른쪽에. 일어난다. 이게 동사고요. To sailors. Sailor는 뭐라고 하죠? 선원들이죠. 배를 타는 선원들. Sailors. 선원들에게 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 삼각형 안에서 무서운 일들이 선원들에게 일어난다. Compass가 나침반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주어로. 주어로 쓰였죠. 나침반들은, 나침반 쓸 수 있죠. Don't work. 일하지 않는다 해도 되지만 어떤 기계나 기구 같은 게 작동하지 않는다로 쓰였어요. 작동하지 않는다. 근데 문장이 안 끝났죠? 그래서. 그래서 이건 두 가지로 할 수 있는데 문장을 그냥 다 끊겠다 하시면 나침반이 작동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것, 그들은 이렇게 해도 되고요. 나침반이 작동하지 않아서 이렇게 심플하게 줄일 수 있어. 그래서까지 합쳐서 그들은 lose는 잃다죠. 뭐 길을 잃다 할 때 잃다. 니을 히읗이고요. 그들의 길을 잃는다라는 거죠. 그들의 길을 잃는다.
Sometimes they find a huge swirl of water. Like a monster, the swirl swallows everything nearby.
때때로죠. 또는 가끔씩 그들은 찾는다 또는 발견한다 라는 거죠. Huge는 거대한이라고 했어요. Huge라고 읽으셔야 돼요. 뭐 허, hug 이렇게 읽는 친구도 있는데 어, hug는 껴안다 이가 없고요. 얘는 huge. 거대한 swirl은 요 밑에 보시면 소용돌이라 그래. Of water. 물로 된 소용돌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거대한 소용돌이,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물을 넣어도 되죠. 그래서 때때로 그들은 거대한 물 소용돌이를 발견한다 라고 했고 like하고 뒤에 바로 동사, 아니 명사가 나와 있죠. 그러면 뭐뭐처럼, 몬스터니까 괴물처럼 그 소용돌이는 swallows, 삼켜버린다 라고 했죠. S 붙어 있고요. 모든 것을 어디에? 근처. Nearby가 어디 어디 근처에잖아. 그래서 근처에 있는 모든 것을 삼켜버린다 라고 했어요. 마지막 문장.
Scientists cannot find the cause, so the Bermuda Triangle remains a mystery.
과학자들은 cannot find, 뭐뭐 할 수 없다죠. Cause는 명사로 쓰였잖아. the가 붙었으니까. 그래서 원인.
또는 뭐 이유를 말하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그 원인을 찾을 수 없다. 그래서 하셔도 되고 그 원인을 찾을 수 없어서 하셔도 되고요. 버뮤다 삼각지대는 remains가 s가 붙은 거고 남아있다라는 거. 어떤 상태로 남아있다. 오른쪽 아래 단어 있죠? 어, 미스테리로 남아있다 라고 하시면 되죠. 또는 뭐 불가사의라 하셔도 돼요. 한국말로 굳이 하자면 어, 불가사의로 남아있다 라고 했어. 그래서 이런 걸 주제로 한 영화도 있고 하죠. 자, 제목을 한번 찾을 건데요. 제목은 어쨌든 mystery, mysterious 이런 말들이 나왔고 버뮤다 삼각지대라고 이름이 확실히 나왔죠. 그래서 버뮤다 삼각지대의 미스터리 요게 답이고요. 그 다음에 요약할 때 빈칸에 들어간 말을, 말을 본문에서 찾았으라 해서 In the Bermuda Triangle, 버뮤다 삼각지대에는 there have been, 이거는 there is there are 문장을 지금 현재 완료로 바꿔 놓은 거거든. have been이 있으니까 have 플러스 pp, 즉 많은 무서운 사건들이 있어 왔다. 즉 지금까지 있었다는 거고 하지만 여전히 과학자들은 그 땡땡을 알지 못해. 뭐였죠? 아까 거의 마지막 문장이 나왔었는데 그 이유 또는 그 원인을 알지 못한다라고 했죠. cause가 답이고요. 그 다음 scary things가 가리키는 걸 고르는데 두 개야. 아까 왼쪽에 줄 그어진 거 있잖아. 무슨 일들이 있었죠? 물이 소용돌이 치는 거. 요래서 뭐 다 삼켜버린다 그랬고 그 다음에 나침반이 작동하지 않는 거. 요것도 이상한 거였죠. 바다 괴물은 없었고요. 이상한 소리 같은 거는 등장하지 않았어. 그리고 그 바람 얘기도 없었고. 그래서 일 번, 사 번 답이고요. 그녀는 서점에서 책 한 권을 샀지만 그녀는 그걸 잃어버려서 지금 없다. 요거는 과거에 이렇게 해서 지금 없다. 현재 완료의 결과용법이죠. 그럼 어떻게 해요, 답을? She bought a book at the bookstore, but she 땡땡 it. 그러면 현재 완료니까 have나 has잖아요. 근데 여기가 she죠. she면 has 플러스 여기 답이야. has. 그 다음에 lose는 어떻게 되냐면 lost, lost. 과거 분사도 lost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has lost가 답. 여기까지요.